안녕하세요. 임영웅님이 음악 방송에 출연을 합니다. 지금 엄청나게 가요계가 치열한 상황이에요. 왜 이렇게 많은 가수들이 컴백을 하는 걸까요? 그 이유와 또 임영웅님의 음악 방송 소식 같이 전달해드리겠습니다. 또 임영웅님이 가온 차트에서 6관왕을 차지를 했습니다. 자세히 보면 앨범 차트 1위, 다운로드 차트, 통화 연결음, 디지털, 벨소리, BGM입니다. 19주차입니다. 진짜 어마어마한 정말 기록인 걸 알 수 있어요. 지금 다시 만날 수 있을까만 사랑을 받고 있는 게 아니라 우리들의 블루스도 지금 다운로드, BGM, 벨소리, 통화 연결음 다 지금 1위에 랭크되면서 4관왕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정말 초대형 스타임이 좀 확고히 되는 객관적인 자료가 아닌가 싶습니다. 아이돌을 소개하면서 임영웅님이 좀 깜짝 언급이 됐습니다. 이 아이돌이 남미 쪽에 좀 인기가 많은가 봐요. 그래서 그 소개를 하면서 임영웅이 부른 데스파시토가 좀 언급이 됐습니다. 임영웅이 커버한 적이 있는 푸에르토리코의 루이스 폰시의 라틴팝 데스파시토는 이제는 고전이 될 정도다라면서 좀 소개가 됐습니다. 데스파시토를 소개를 하는데 앞에 이제 수식어를 붙인 거죠. 임영웅이 커버한 적이 있는 이제 그만큼 이제 데스파시토 하면은 이제 뭐 음악 관계자들은 임영웅이 불렀지라고 생각을 하는 거죠. 또 음악 기사로 굉장히 친숙한 서병기 기자님이 쓴 기사라 더욱더 친숙합니다. 임영웅님이 12일 목요일 엠카운트다운에 출격을 합니다. 라인업이 화려한데요. 르세라핌, 임영웅, 클라씨, 다크비, 정세운, 투마로우 바이 투게더 등 다양한 아티스트분들이 출연을 하네요. 보면은 엠카운트다운 같은 경우는 목요일 오후 6시에 방송이 됩니다. 엠넷에서 하는 방송이고요. CJ ENM이 주관을 하는 방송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임영웅님이 엔카에 나오는 건 아니에요. 엔카뿐만 아니라 앞으로 다양한 음악 프로그램에 출연할 거고요. 다만 이제 임영웅님이 콘서트를 이제 마치고 스타트가 이제 엠카운트다운인 거죠. 뭐 그렇다고 아예 영향이 없다고는 또 생각을 못 할 거예요. 왜냐면은 초대형 콘서트를 또 같이 주관을 했기 때문에 첫 스타트를 이제 엠카에서 끊는 게 아닌가라고도 생각을 할 수 있겠죠. 지금 음반 시장이 되게 치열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가요 방송도 마찬가지예요. 분명히 은하스타 소개를 해드릴 때는 초대형 아티스트가 세븐틴밖에 없었거든요. 그런데 갑자기 싸이가 이제 BTS 슈가가 만든 노래를 들고 나왔어요. BTS의 슈가가 먼저 전화를 했대요. 그렇기 때문에 의미는 굉장히 남다르고 BTS 팬들도 투표라던가 어느 정도는 참여를 할 거란 말이에요. 그리고 이 르세라핌도 하이브 이제 방시혁 대표가 만든 첫 여성 아이돌이고요. 그리고 오늘 이 엠카운트다운에 나오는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도 하이브 소속이에요. 그러니까 지금 하이브 소속 가수들이 다 지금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는 걸 알 수 있죠. 또 좀 있으면 6월에 BTS가 출격을 합니다. 이 친구들은 BTS 나오기 전에 미리미리 나온 거죠. 근데 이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도 잘 모르실 텐데 되게 인기가 많아요. 데뷔를 할 때부터 이미 이제 BTS가 다져온 비반이 있기 때문에 주목을 많이 받았고 앨범도 굉장히 많이 판매가 됐어요. 이번에 이제 새로운 신보 같은 경우는 하루 만에 91만 장을 판매를 했다고 해요. 어마어마하죠. 아마 몇 주 후면 이제 임영웅님과 1위 후보에서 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뭐 싸이 있죠. 이 투모로우 바이 투게더 있죠. 좀 있으면 BTS 나오죠. 가요계가 많은 스타들이 컴백을 하고 있고 곧 음악 방송 1위가 치열해짐을 예상을 할 수 있죠. 그러면 중요한 게 무엇이냐? 바로 음악 방송에 반영이 되는 투표입니다. 엠카운트다운 오늘 방송합니다. 생방송 중에 투표가 진행이 돼요. 한번 볼까요? 이 생방송이 5월 12일 목요일 오후 6시부터 7시 40분까지 진행이 됩니다. 임영웅님은 언제 나올지 몰라요. 투표 시간 같은 경우는 이제 방송 시간에 이제 해야 되는데 뭐 누락되거나 그럴 수 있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방송 시작하고 한 10분 후쯤에 6시 10분쯤에 투표를 시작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계정당 한 개거든요. 여러 개 계정이 있으신 분들은 다 투표를 하면 좋겠죠. 투표 방법은요. 일단 엠넷에 들어갑니다. 그러면 엠카운트다운 들어가요. 그러면 아래쪽에 실시간 투표가 나와요. 클릭하셔서 임영웅님 찾아서 클릭을 하면 됩니다. 그리고 시청은 이제 엠넷 채널에서 보시면 되고요. 컴백과 동시에 임영웅님이 좋은 성과를 내면 굉장히 좋겠죠. 되도록이면 투표를 좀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청호나이스 임영웅님의 영상이요. 누적 조회수 3천만 뷰를 돌파를 했습니다. 어마어마하죠. 또 청호나이스가 임영웅님과 전속 모델 재계약을 했어요. 그 이유가 뭘까요? 기업은요, 일단 이익을 생각 안 할 수가 없죠. 가장 큰 이유는 임영웅이라는 가수를 전속 모델로 하고 매출이 폭발적으로 증가를 했기 때문이에요. 그게 성과로 보이기 때문에 이렇게 임영웅님과 재계약을 한 거죠. 또 거기에 플러스 기업이 추구하는 이미지, 신뢰받는 기업 이미지와 부합을 해서 재계약을 했다는 후문입니다. 마케팅 부분에 이제 이사가 이런 말을 했어요. 청호나이스와 임영웅은 5월에 전속 모델 재계약을 통해서 3년 연속 인연을 이어가게 됐으며 앞으로도 임영웅의 밝고 신뢰감 있는 이미지를 통해 청호나이스의 우수한 제품을 더 알릴 수 있도록 다양한 영상 콘텐츠를 선보이겠다. 이 말은 앞으로도 어마어마한 영상들을 많이 많이 만들 거라는 거죠. 기대가 되는 상황입니다. 이제 거리두기가 많이 완화가 되면서 정말 공연계는 물론이고 가요계까지 지금 엄청 바빠졌습니다. 지금 다수의 K-팝 그룹이 소속된 가요 관계자는 코로나로 약 3년간 각종 행사와 국내외 대면 공연을 할 수 없었으나 엔데믹을 맞으면서 본격적으로 활동을 재개하고 시작을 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 워낙 가수들의 컴백 일정이 많대요. 하루에도 두세 개의 팀의 이제 앨범이 나온다고 합니다. 굉장히 이례적인 현상이래요. 또 해마다 이제 5월에는 각종 축제와 행사가 있기 때문에 더욱더 바빠지고 있고, 또 워낙 가수들이 컴백 일정이 많기 때문에 유통사의 음반 발매 일정도 잡기가 힘들고 앞으로도 같은 날 컴백을 하는 팀들도 늘어날 것이다라고 얘기했습니다. 또 컴백 일정에는 기획사 간의 눈치를 보는 게 있지만 현재는 유통사의 일정 여유가 없기 때문에 한번 밀리면 몇 달을 기다려야 돼서 경쟁을 감수를 하고 컴백을 다 서두르고 있다고 합니다. 지금 하이브만 봐도 그렇죠. 르세라핌, 투모로우바이투게더, BTS 사실 이렇게 한 회사에서 같이 나오는 게 좋은 건 아니잖아요. 좀 텀을 둬야 되는데 지금 이 코로나가 완화가 되면서 다 한꺼번에 좀 나온 것 같습니다. 근데 지금 이게 어쩔 수 없는 상황이래요. 한번 밀면은 이 유통사와 일정이 안 맞기 때문에 좀 이런 이유가 있었습니다. 또 콘서트가 굉장히 활발하다고 얘기를 하고 있는데요. 임영웅의 컴백과 함께 6일 콘서트를 시작을 했고 엄청나게 많은 인기를 끌고 있고 매진 행보를 걷고 있다라고 좀 표현을 하고 있네요. 대표 사진으로 좀 임영웅님의 콘서트 사진이 좀 공개가 됐습니다. 정말 이 가요계 하면 이제 임영웅의 콘서트를 빼놓고는 말을 할 수가 없는 상황인 걸 좀 알 수 있죠.